자, 교황과 황제권의 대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이제 쭉 이 크리스트교와 관련된 여러 사건들 쭉 한번 묶어서 봤고요. 그리고 동서교회가 분열된 이후에 로마 카톨릭의 발전, 그리고 세속화되면서 그에 대한 개혁운동, 클린스톤의 활동 이런 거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교황과 황제권의 대립, 그래서 교황권이 어떻게 확대되었는가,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가, 그리고 절정에 이른 이 교황권이 어떻게 쇠퇴했는가, 그리고 서유럽의 이 크리스트교와 관련한 여러 문화들을 쭉 살펴볼 겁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 교과서 페이지에도 나와 있지만 오늘 다루는 내용 중에 사실은 뒤에 따로 있는 내용인데 끌고 온 게 있습니다. 교황권의 쇠퇴, 그리고 교회의 대분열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건 훨씬 뒤에 있지만 쌤이 요거를 묶어서 설명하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가져온 거니까 개별적으로 공부하실 때는 교과서 백십구부터 백이십일, 백이십육 쪽까지도 같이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교황과 황제의 대립부터 보도록 하죠. 교황권의 확대되는 과정, 쇠퇴되는 과정, 그 과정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을 쭉쭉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확대부터 보죠. 교황권이 어떻게 커졌는가? 배경 보시면 십일 세기부터 교황의 주도로 교회를 세속 권력에서 벗어나기 위한 시도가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자, 십일 세기라고 하면 이제 사실은 중세 유럽이 분열을 이루면서 여러 왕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 교회 권력이, 영적 권력이 봉건제 시스템에 들어가게 되면서 국왕에게 성직자 임명을 받는 이런 이상한 모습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지. 거기서부터 교회 권력을 독립시키려고 하면서 교황이라고 하는 것의 지위가 점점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교황권이 커지는 과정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된 중요한 내용입니다. 카노사의 굴욕. 자, 천칠십칠 년에 있는 사건이에요. 연도도 알면 좋습니다. 이건 엄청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자, 배경 보시면 성직자 서임권, 임명권을 둘러싼 교황과 황제의 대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자체가 중요해요. 자, 당연히 교황의 입장에서는 성직자는 교회 권력이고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교황이 임명하는 게 옳다 라고 생각을 했겠지. 그래서 당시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가 이제 세속 권력, 황제나 국왕으로부터 성직자의 임명을 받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속군주의 성직자 서임을 금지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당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하인리히 사 세가 무시하고 성직자를 임명하는 요 사건이 발생합니다. 요 두 인물도 각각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래요. 자, 그래서 당시 자신의 말을 따르지 않는 교황, 아니, 황제 하인리히 사 세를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가 파문합니다. 너는 이제 황제로서의 권한을 잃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신의 응답을 받아서 황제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인데 너 지금 나의 말을 듣지 않아? 너는 이 신으로부터 버림받은 거야. 넌 이제 파문이야. 쫓아낼 거야. 넌 이제 더 이상 황제가 아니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실은 황제가 무시해도 그만 아니야? 라고 볼 수 있지만 당시 이 신성 로마 제국은 여러 봉건 영주, 제후들이 사실상 모여서 힘을 합쳐서 어, 국가를 운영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당시 봉건 영주들이 이 신성 로마 제국의 하인리히 사 세를 지지한 것이 아니라 오케이, 교황이 오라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이 하인리히 사 세는 봉건 영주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황이었던 그레고리우스 칠 세에게 사실상의 굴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황제였던 하인리히 사 세가 당시 교황이 있던 카노사성에 가서 교황에게 굴복합니다. 교황을 만나러 가서 죄송합니다 하러 갔는데 교황이 한 삼 일간을 만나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눈보라가 쏟아지는 삼 일 동안 밖에서 벌벌 떨면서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그래서 이때 아, 교황의 권위가 이만큼 높구나라는 걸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서임권 문제가 사실상 이때 어느 정도 교황의 우위를 보여주면서 이제 끝이 났는데 이것을 확실하게 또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막 황제가 임명하는 경우도 있었거든. 이것을 이제 문서로서 정리한 것이 보름스 협약이라는 겁니다. 천백이십이 년의 일이고요. 서임권과 관련해서는 계속 논란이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당시 교황 칼릭스투스 이 세가 성직자 서임권을 갖기로 결정합니다. 문서로서 땅땅땅 해놓은 거야. 자, 이때 황제 하인리히 오 세가 서임권을 교회에게 양도하는, 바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황제 하인리히 오 세도 성직자 임명과 관련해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자신의 주장을 어느 정도 반영하는 이런 형태로 합의가 됩니다. 그래서 카노사의 굴욕, 보름스 협약, 이 교황과 황제, 서임권 투쟁과 관련된 두 개의 사건이었다. 자, 그래서 이후에 교황의 권위가 점점 확대되었어. 사실상 이것도 교황이 이긴 거잖아. 그러니까 교황권이 점점 높아졌고요. 교황권이 가장 절정을 이루었을 때는 십삼 세기 초반입니다. 인노켄티우스 삼 세 이 시기에 교황권이 정말 강력했다.
그래서 당시 어떤 표현이 있었냐면 교황은 해이고 황제는 달이다, 이런 표현이 나올 정도로 교황의 그런 권위가 하늘을 찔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카노사의 굴욕, 보름스 협약, 그 이후에 인노켄티우스 삼 세 교황권의 절정까지 같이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여기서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연표 문제로 요 가운데 시기에 들어갈 사건을 하나 제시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봅시다. 자, 이 중간에 이슬람 세계의 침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클레르몽 공의회라고 하는 것이 개최돼요. 천구십오 년이고요. 당시 우르바누스 이 세 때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클레르몽 공의회 결정에 따라 제일 차 십자군이 조직이 되고 출정을 하게 되죠. 바로 천구십육 년입니다. 클레르몽 공의는 구십오 년, 십자군이 구십육 년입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가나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런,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요걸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한다. 알겠죠? 클레르몽 공의회와 일 차 십자군 출정이 이 사이에 있었다. 자, 그렇게 십삼 세기 초 절정을 이뤘던 교황권은 점차 다시 약화되기 시작합니다. 왜 쇠퇴했느냐? 강력한 교황권을 바탕으로 십자군 전쟁을 주장했는데 실패하면서 권위가 점점 낮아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가 바로 이 아비뇽 유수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자, 아비뇽 유수라고 하는 건 유수가 사실상 끌려갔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프랑스의 도시였던 아비뇽으로 교황이 끌려간 사건입니다. 천삼백구 년부터 천삼백칠십칠 년까지야. 원래 교황은 교황은 원래 로마에 있어야 해. 로마 교회의 대장이잖아. 그런데 로마가 아니라 지금 아비뇽으로 끌려가 있었고, 사실상 프랑스의 땅 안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 왕의 영향력 하에 교황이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배경부터 쭉 보겠습니다. 이것도 별표 하나 쳐놓고, 자, 배경 보시면 교회 및 성직자에 대한 과세 문제로 대립을 하게 됩니다. 왜 그랬냐면 십자군 전쟁 이후에 십삼 세기에도 계속 전쟁이 지속되었기 때문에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엄청난 비용이 들었고, 이 전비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당시 면세 특권을 받고 있던 교회 성직자에게도 과세를 해야겠다라고 국왕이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신성 로마 제국은 사실상 독일의 전신이야. 동유럽 지역에, 중유럽 및 동유럽 지역에 있고요. 여긴 지금 서유럽, 프랑스에 대한 얘기입니다. 당시 이런 성직자에 대한 과세를 누가 결정했냐면 프랑스 국왕이었던 필립 사 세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전달되자 당시 교황이었던 보니파키우스 팔 세가 세금 내지 마. 국왕에게 세금 낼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당시 보니파키우스 팔 세가 이 교황, 교회의 신성한 권위에 대한 칙령을 발표해서 세금 내지 마 라고 했었어. 그런데 필립 사 세는 그거에 대해서 아랑곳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당시 프랑스의 세 신분을 대표하는 신분회의, 삼신분회 혹은 삼부회라고도 합니다. 이런 회의를 열어서 세금을 좀 내려고 하니 도와주십시오라고 호소해서 오케이, 삼신분회 오케이를 받아요. 그래서 결국 필립 사 세가 이긴 거지. 그래서 성직자에 대한 과세가 실현이 되고요. 심지어는 필립 사 세의 그 신복이었던 노가레라고 하는 인물이 교황이 있었던 아나니를 습격해서 감금하는 사건이 발생해요. 자, 그러면서 이제 교황은 큰 충격을 받게 되는 거지. 감히 교황이 나를 습격하고 나를 감금해 충격을 받아서 몇 년 뒤에 죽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교황청을 아예 아비뇽으로 옮겨버리고 이제 프랑스 왕이 교황을 통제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교황청이 옮겨가서 교황이 프랑스 왕의 영향력 하에 있었던 요 사건, 아비뇽 유수라고 합니다. 약 칠십여 년간 지속이 되었습니다. 자, 천삼백칠십칠 년 요 마지막 연도에는 당시 이제 교황이 교황청을 다시 로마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선포를 하고 오케이가 돼서 로마로 돌아가요. 근데 문제는 교황청이 로마로 복귀한 이후에 이 로마의 교황을 인정하지 않는 세력이 나타났다는 거야. 자, 기존에 프랑스에 있었던 여러 세력들은 이 로마에 있는 교황을 인정하지 않고 아비뇽에서 자신들의 교황을 새롭게 선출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황이 두 명이 된 상황이죠. 그래서 로마와 아비뇽에서 선출된 교황이 각각 내가 서로 정통성이 있어라고 하면서 대립을 하더라라는 거야. 지금 보면 로마의 교황이 있을 것이고요. 밑에다 쓸까요? 자, 로마의 교황이 있을 것이고 아비뇽에서 선출된 교황이 또 있을 겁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종교회의를 열어요. 그 종교회의에서 얘네 둘 다 물러나라 하고 새로운 교황을 내세우는데 그 둘이 물러나지 않아서 교황이 세 명이 생기는 이런 일도 벌어집니다. 무튼 교회가 지금 이렇게 문제가 많아. 그러니까 교회를 개혁해야겠다라는 움직임이 나타났고요. 주요 내용을 보시면 교회의 세속화 그리고 성직자의 타락을 비판하면서 성서에 기반을 둔 신앙 회복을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성서로 돌아가자. 이를 성서지상주의라고도 해요. 뒤에 뭐 나중에 종교개혁 때도 나옵니다. 자, 대표적인 이런 학자들이 영국의 위클리프, 보헤미아의 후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이런 주장들과 별개로 그러면 이 가톨릭계에서는 어떻게 움직였느냐? 콘스탄츠 공의회라고 하는 종교회의를 엽니다. 천사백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앞서 있었던 교회의 대분열을 수습하기 위함이었어. 자, 그래서 이제 기존의 로마 교황, 아비뇽 교황 다 물러나라 라고 하고 단일 교황인 마르티누스 오 세를 선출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교황이 세 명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자, 그리고 이 가톨릭 교회를 비판하는 위클리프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후스를 화형에 처하는 이런 모습들도 나타납니다. 자, 지금 이게 이제 교황권과 황제권의 대립과 관련된 주제를 쭉 정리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지난 문제풀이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이 종교회의, 공의회라고 하는 건 종교회의고요. 사실은 수십, 수백 번의 종교회의가 있었는데 우리가 수능에서 다루는 건 딱 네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설명은 지난 문제풀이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네 가지 기억 한번 다시 떠올려보자. 첫 번째, 니케아 공의회입니다. 삼백이십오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 어, 예수의 신성에 대한 논쟁이 벌어졌고 삼위일체설 얘기했습니다. 당시 예수도 신이다 라고 주장했던 아타나시우스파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어, 예수는 인간일 뿐이다 라고 주장했던 아리우스파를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다뤘던, 오늘 언급했던 클레르몽 공의회 또 있죠. 천구십오 년입니다. 당시 교황 우르바누스 이 세가 십자군을 조직하자라고 주장했던 거야. 그리고 지금 다룬 콘스탄츠 공의회 있죠. 이건 연도 써있으니까 쓰지 않을게요. 교회의 대분열을 수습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그리고 약 백여 년 뒤에 천오백사십오 년부터 천오백육십삼 년까지 트리엔트 공의회라는 것이 열립니다. 당시 종교개혁에 대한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죠. 당시 루터나 이런 인물들이 등장했을 때 그런 종교개혁에 대한 대응, 우리 가톨릭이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그런 것들을 어, 정리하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교황의 어, 수위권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뭐 나중에 이것을 계기로 예수회라는 게 설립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유럽 문화 빠르게 보죠. 사실은 최근에 출제된 적이 거의 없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없다. 그러나 그래도 한번 봐야 한다. 자, 중세 서유럽의 문화 보시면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 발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로마 제국의 문화와 이민족인 게르만의 문화가 융합되었다라고 하는 것 특징이고요. 철학, 학문, 문학, 그리고 건축 분야별로 보겠습니다. 철학 보시면 기본적으로 철학은 신학의 보조학문으로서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표현이 철학은 신학의 심야이다. 신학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에 대한 학문이죠. 신의 가르침을 따르고 우리가 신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한단 말이야. 그런 신학을 발전시키는 도구로서 철학을 활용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철학은 기본적으로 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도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구, 서포터란 말이야. 서포터. 오케이? 자, 그 다음 철학의 발전 과정을 쭉 보면요. 중세 초기 오 세기에 보시면 아우구스티누스를 중심으로 교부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발달합니다. 교부 철학. 그래서 이 신학을 체계적으로 학문적으로 설명하기 위한 것이었다. 자, 그리고 십자군 전쟁 이후가 좀 더 중요합니다. 자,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크리스트교 세계와 이슬람 세계의 전쟁이었는데 이때 전쟁을 치르면서 교류가 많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 당시 서유럽에 전파됩니다. 생각해보면 원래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 세계의 철학자잖아요. 이 그리스 세계의 철학자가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이 이슬람에 넘어갔다가 다시 역수입이 된 겁니다. 유럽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과 이 신학적 요소가 결합이 되면서 스콜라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유행하죠. 스콜라 철학이 뭐야? 라고 막 깊이 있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건 윤사 시간에 다룰 것이고요. 스콜라라고 하는 것은 원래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수도원, 교회, 부속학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을 활용하고 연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스콜라 철학을 총망라해서 정리했던 인물이 십삼 세기 토마스 아퀴나스이고요. 그가 저술한 책이 신학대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신앙의 진리와 이성의 진리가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야. 원래 이성적으로는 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설명하기 어렵죠. 근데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 신의 존재라고 하는 것, 이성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고 그 논리를 쭉 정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십삼 세기 이후가 되면 스코터스 혹은 오컴 같은 인물들이 신의 존재를 이성으로 증명할 수 없다. 신앙과 이성은 구분해야 한다. 라는 요런 주장들을 펼치게 됩니다.
철학이었고요. 학문 보시면 교회와 수도원을 중심으로 학문이 발달했다. 그래서 스콜라, 부속학교라는 얘기했고요. 십이 세기 대학이 설립됩니다. 원래 학생과 교수의 조합, 길드에서 발달을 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대학은 university죠. 근데 그런 university의 종합대학의 단계는 아니고요. 당연히 이때는 전문대학 수준에 해당하는 칼리지가 되겠습니다. 파리 대학에서는 신학이 유명하고 볼로냐 대학에서는 법학이 유명하고 이런 형태였습니다. 알겠죠? 자, 문학 보시면 봉건기사의 모험과 사랑을 다룬 기사문학. 봉건제 하에서 기사들이 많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롤랑의 노래, 니벨룽겐의 노래가 있는데 롤랑의 노래 같은 경우는 배경이 언제냐면 카롤루스 대제 때입니다. 우리 카롤루스 마르텔이라는 인물이 이슬람의 침입을 격퇴했던 트루푸아티에 전투 얘기했죠. 그 뒤에 그 손자인 카롤루스 대제가 역으로 이슬람을 쫓아내기 위해서 이슬람 세력을 공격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 공격이 실패로 끝나요. 그 실패하는 과정에서 기사였던 롤랑의 일대기를 좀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건축입니다. 교회 수도원들의 종교 건축이 많이 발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십일 세기와 십이 세기 구분을 좀 합시다. 십일 세기에는 로마네스크 양식, 대표적인 어, 건축물로 피사 대성당이 있습니다. 원형 아치, 두꺼운 돌벽, 그리고 어, 두꺼운 돌벽을 만들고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두껍게 만들다 보니까 창은 작아진다. 그래서 벽이 넓다 보니까 또 벽화는 많이 그릴 수 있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십이 세기 고딕 양식이 발전했습니다. 고딕이라고 하는 게 고트족의라는 의미야. 고트족의. 자, 고트족은 게르만의 한 일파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표적인 것 사르트르 대성당이 있고요. 특징은 뾰족뾰족한 첨탑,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사례를 넣어놨습니다. 피사 대성당과 샤르트르 대성당이야. 여기 보시면 요게 아치죠, 아치. 아치 이렇게 있고, 그리고 벽화 있고요. 잘 보시면 딱 봐도 두꺼운 벽 보이죠? 창은 굉장히 작습니다. 요게 특징이다. 그리고 샤르트르 대성당 보면 뾰족뾰족 첨탑, 뾰족한 탑, 첨탑 있고요. 내부에 스테인드 글라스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사실 읽기 자료를 넣어놨는데요. 꼭 읽어보시고요.
교황과 황제의 대립과 관련해서 교황은 해, 황제는 달이라고 한 건 누구겠습니까? 바로 전성기였던 인노켄티우스 삼 세입니다. 두 번째, 지금 요거는 프랑스 국왕과 교황의 대립이에요. 성직자에 대한 과세 문제를 가지고 다투었던 인물입니다. 교황 보니파키우스 팔 세와 프랑스 국왕 필립 사 세이고요. 여긴 다시 보니파키우스 팔 세가 들어가면 되겠죠. 일부러 다 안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읽고 다시 한번 정리하라고. 자, 중세 서유럽의 철학 보시면 스콜라가 무엇인지, 철학이 어떻게 발달했는지 나옵니다. 로마 시대의 교부 철학, 그리고 스콜라 철학 내용이 나와 있죠. 특히 스콜라 철학은 철학적으로 굉장히 발달했는데 그것은 아리스토텔레스를 중심으로 한 고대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했고요. 다음 영상 문제풀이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